여러분, 아이에프알에스에 가면 미청구공사라는 게 있습니다. 일로 오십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여러분 봐요. 진행으로 따지시면 여러분, 진행으로 따질 때 여러분 매출액이 오십억이에요. 그런데 이 중에 세금계산서를 청구한 게, 청구한 금액은 사십억이에요. 그럼 우리가 만약에 실제로 현금으로 회수된 건 삼십오억이면, 자, 이게 여러분 일반회계 기준은 얘가 매출이기 때문에 요놈 차이가 요게 십오억이 외상 매출금이에요. 그죠? 그럼 요것도 당연히 대손충당금을 열다섯 개를 잡는데, 국제회계 기준은 요렇게 실제로 청구한 금액과 받은 금액 차이만 요게 외상 매출금이고, 매출액과 청구금액 차이 열 개는 미청구공사라고 그래서 미청구공사라고 그래서 자산으로 잡잖아요. 그러니 일반회계 기준에는 외상매출금이 열다섯 개가 나오는 놈이 국제회계 기준에는 외상매출금 다섯 개랑 미청구공사 열 개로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저는 논리로 당연히 대손충당금을 설정할 때 국제회계 기준은 다섯 개만 대손충당금 설정 대산에 포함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laughs> 아, 이거 돌아버려. 유권해석이 요 미청구공사도 똑같이 대손충당금 설정에 포함한대요. 그러니까 일반회계랑 똑같이 가라. 아이고, 세법 어렵네요. 국제회계 기준 하시는 분 잊으시면 안 된다, 여러분요. 진행 기준 걸 때 미청구공사도 외상매출금 채권과 똑같이 대손충당금 한도에 갈 때 채권잔액에 포함하라는 유권해석이었습니다.